안녕하세요. K-POP 스튜디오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4년 연속 베스트 댄서 1위에 오르며 세계 최고의 댄서임을 또다시 입증했습니다. 지민은 글로벌 투표 사이트 댐팝에서 진행된 바스 메어 댄스 2022 투표에서 총 33만 167표를 1위에 올랐습니다. 지민은 2019년에도 후보자 중 유일하게 거의 200만 표에 가까운 185만 9,194표라는 최고의 득표수를 올리며 1위에 선정된 이후 2020년, 2021년에 이어 2022년 올해까지 4년 연속 1위에 선정되며 역시 최고의 춤신춤왕임을 증명했습니다. 팀 내 메인 댄서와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지민은 데뷔 이후 고난이도와 디테일한 안무를 도맡아 하며 BTS를 퍼포먼스 팀으로 세계에 이름을 알리게 된 핵심축인 메인 댄서로 활약했습니다. 마샬아츠부터 스트릿 댄스와 팝핀, 현대무용, 발레 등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스펙트럼을 소화해내며 올라운더 댄서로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꾸준히 보이며 세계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아왔습니다. 또한 지민은 방탄소년단의 인기곡인 불타오르네의 333 Not Today의 424에 이어 버터의 111 파트까지 곡의 포인트가 되는 레전드 킬링 파트를 탄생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2016 MAMA에서 선보인 안대 퍼포먼스와 2018 MMA에서 아이돌 가락에 맞춘 부채춤, 2019 MMA의 I Need You 독무 등은 지금까지 두고두고 레전드 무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계적 댄스 천재 퍼포먼스의 영미권 사전에서도 지민을 춤의 신으로 규정했다. 사전 사이트 어반딕셔너리는 지민을 가리켜 댄스의 신이자 무대 천재라고 지칭하며 K-팝의 왕이자 K-팝 프론트맨인 지민은 아름다운 춤선으로 유명하고 다재다능한 댄서이자 우아하고 파워풀한 춤 동작으로 어떤 컨셉의 감정도 전달할 수 있어 대중과 언론들로부터 무대 천재로 인정받고 있다고 명시했습니다. 잼 엔하면 잼 안 못한다는 명언을 연일 입증하고 있는 지민은 눈을 뗄 수 없는 무대력을 가진 천재 아티스트이자 세계 최고의 댄서로 4년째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높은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으며 나라 경제에 이어 지역 경제 활성화까지 연속으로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28일 지민의 고향인 부산의 부산관광공사가 올해 부산을 찾는 관광객들이 기대할 수 있는 여행 프로그램 중 지민의 발자취를 따른 상품을 추진 중이라 밝혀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부산관광공사는 관광의 융복합화라는 키워드 아래 부산의 유명 관광지와 먹거리를 엮어 체험형 관광지로 만들겠다 고 전하며 단순한 맛집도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이 즐겨 방문했던 곳으로 소개된다면 관광객들이 부산을 한층 더 즐길 수 있지 않겠나 라며 지민이 즐겨 찾았던 맛집과 연계한 체험 관광 등 융복합 관광 상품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앞서 21일 지민이 브이로그를 통해 소개한 바 있는 부산 오륙도의 포토존을 설치, 이를 보기 위해 각지에서 몰린 팬들의 방문 인증이 이어지며 명소로 부상 중입니다. 다방면의 세계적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 지민은 국가뿐 아니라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이번 발표에 앞서 부산관광공사는 부산 가볼 만한 곳, BTS 덕후 아미가 추천하는 지민의 고향 부산 금정구 여행지 3이란 제목으로 부산이 고향인 지민과 관련한 명소를 소개해 국내외 팬들뿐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제22회 부산국제관광전 최우수 부스 운영상까지 수상해 지역 활성화를 이끌어내며 놀라운 지민 효과를 실감케 해왔습니다. 특히 지난해 지민의 생일을 맞아 국내 팬들의 축하로 건대 커먼그라운드 전체 외벽 wrapping 이벤트를 보기 위해 팬들의 방문 행렬이 끊이지 않아 이에 따른 소비로 이어지는 경제 효과에 큰 기여를 발생시켰습니다. 이에 주변 상권까지 뜻밖의 호황을 맞으며 지역 소상공인들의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긍정적 경제 효과의 기간 연장까지 제공받으며 지민의 경제적 파급력을 단단히 증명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엔 방탄소년단 장기 휴가 당시 방문한 제주 누웨마루 거리에서 지민이 찍은 사진이 전 세계에 퍼지며 화제를 모으자 누웨마루 상인회에서는 지민의 포토존을 세우는 등 적극적으로 홍보로 발걸음을 모았습니다. 이에 제주도가 1월 도시브랜드 평판에서 서울에 이어 전체 2위를 기록해 이전 11위에서 9단계나 껑충 뛰어 지민의 대단한 영향력을 실감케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